결과가 안 나오거나 뭐 하는 것보다는 확
이거 먹방 각도인데, 먹방 각도 이거.
아니, 난, 맞아.
나와버리니까 흥미가 붙어서 좋네.
다음부터 천천히 그거를 바꿔가도 늦지 않는데.
진짜 한, 한 삼백 명?
진짜?
이백 명? 오.
이거를 먼저?
어. 찍, 찍힌 거를 한번, 한번 보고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이제 피디님께
와, 바람. 너무 추워요.
한번 입어봐봐, 저거 그러면.
이거 갈아입고 와?
어.
이게 너무 근데 좀 이거 야해. 이게 좀 뭐라, 노골적이야.
좀 야해, 저거. 아, 좀 입을 게 좀 이제 좀 야해.
아, 지금 이번에 입을 게 좀 야한.
어, 한 십구, 한 이십구 금 정도 되는 거야. 아, 나도 좀 시선을 어디다 둬야 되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니, 보통 운동하는
나도, 나도 아까 보고 바로 야, 벗어, 이거 아니야 이랬어. 진짜로.
뜨. 너무 추워. 이거 봐. 이거 너무 속옷이야, 속옷 거의.
좀 어깨 좀 펴고 있어, 찐따 같아.
이렇게?
<laughs> 어, 괜찮은데?
오케이.
괜찮아?
응, 괜찮다. 차라리 그게 낫겠다. 좀 확, 확 파라인이어서. 어. 저, 머, 머, 머리 좀 빼.
아, 이거 또 댓글 이상한 거 달릴 것 같아.
아, 머리 좀 빼.
어?
어, 됐어.
샵에서 운동할 때 저런 옷 입고 운동하나?
어.
어.
평상시에 저러고 입고 하지. <laughs> 어. 아, 진짜 평상시에도, 아니, 근데 요즘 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즘 저렇게 좀 이제 핫한 위에 이제 탑 같은 거 입고, 아니, 뭐 레깅스 색깔도 약간 이제 살색 같은 거 있잖아. 갑자기 눈 아무 생각 없이 이제 흘러가다 보게 되면 저 사람 입었나 벗었나 약간 이렇게, 어, 요즘 다 이렇게 입고 하지 뭐 사실.
괜찮, 아니, 남편, 선수, 그러니까 선수 대표 입장 말고 남편 입장에서.
남편 입장으로서는 내 눈이 즐거우니까. 아니, 그때 우리 첫 영상 찍고 몸이 너무 찐다 같아가지고 운, 운동 좀 존나 열심히 했어. 오늘 어디, 어디 하지? 등 운동 할까?
빨파, 빨파네요, 막.
어, 빨리 봐, 태그. 대한, 대, 대한, 대한민국을 위하는 마음.
첫 영상 올라가고 쇼츠 거의 백만 나왔거든요.
네.
댓글 기억나는 거 있어?
음, 내 코 흘러내린다.
오케이.
어. 성형수술 하라, 하, 코 하려고 알아봤잖아.
아, 알았어요?
아, 나 이거. 아니, 여기 이거, 오른쪽 어깨 이거 뭐냐고. 어. 총알이라 그랬거든. 총 맞았다고. 어, 아니, 이, 아니, 근데 이런 게 눈에 띄나 봐. 아니, 근데 이거는 어렸을 때 불주사 맞았는데 이게 좀 곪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좀 염증이 좀 이렇게 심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구멍을 내서 다 짠 거거든. 근데 그때 흉터인데 원래 이렇게 크지 않았어. 이게 되게 조그맸는데 점처럼 이게 이제 운동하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 같이 벌어지면서 흉터가 조금 이렇게 이제 보이는데 요걸, 요걸, 이게 뭐냐고 물어보더라고.
어, 그 질문, 그 질문 많더라고.
어, 총알.
오케이, let's go.
어.
쇼츠 혐오한 혐오한 댓글 피부 혐오한 같다는 댓글로 피부과 상담받았다는데 사실 사실 사실입니까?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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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는 사람인지라 그런 거 다 신경 쓰고 있어. 피부과 상담받고, 막 성형외과 상담받고.
아니 아니 피부과 상담 아 진짜 상담 받았어?
상담 받았는데 삼백만 원 달라는 거야.
어 뭐래? 삼십만 원?
삼백만 원.
삼백.
견적이 삼백만 원 나와갖고.
어 근데 야, 그 정도면은 적게 나온 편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어?
어? 적게.
아니, 와. 피부과 말고 이 종목 변경을 해가지고 차라리 성형외과를 가서 뜯어 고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다 해서 바로 뛰쳐나왔지 그냥.
되게 댓글 보니까 막 열심히 답변 달아드리고 하더라고.
누가 내가?
어, 뭐 댓글 신경 많이 쓰이나 봐.
어.
아, 처음에 나한테 댓글 신경 안 쓰인다 그랬잖아.
댓글, 아, 신경을 안 쓰려고 했는데, 아니 이게 워낙 댓글이 또 많이 달리다 보니까 또 한 번 이제 내가 답글을 좀 좋게 이제 답글을 달아주시는 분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또 나도 댓글 달고 서로서로 이게 이제 하다가 엄청 많으신 분들이 이제 댓글 다는데 또 누구는 안 달아주기 그렇잖아.
피부과 예약까지 하고.
그리고 처음이기도 하고 하니까 좀 친절하게 다 댓글 달아줬지.
술 먹고 댓글 단 적 있어?
술 먹고 나도 이제 똑같이 이제 분노에 차가지고 <laughs> 댓글 단 적도 있지. 아니 근데 그래도 다행히 몸적으로 뭐 이렇게 까시는 분은 없어가지고 천만 다행이다라고 또 생각이죠.
몸적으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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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을 깠잖아, 얼굴을.
얼굴, 얼굴, 혐오.
어. 얼굴
야, 촬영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얼굴을.
혐오함으로?
그럴 수도 있어 진짜. 아.
처음으로 혐오.
아니 나 원래 얼굴에 뭐가 좀 나는 그것도 아닌데. 좀 무겁, 좀 무겁다?
어?
무거워.
몇 킬로, 이거 하라고 지금 꼬는 거야?
삼, 음.
알았어, 해볼게.
하나. 그렇지. 마지막 하나 더.
한 세트만 더 하고 넘어갈게요.
오케이. 늘려주고. Good.
아, 잠깐.
댓글 중에 을왕리의 진실에 대한
네. 아, 무슨 일이 있었겠어. 바닷가에 돗자리 깔아놓고 거기서 이제 사람도 많이 없었어요. 그냥 그때 코로나고 막 그래서 그냥 회 포장하고, 포장은 된다 해서 포장하고 진짜 편의점 가서 술 사서 거기 앉아서 술 먹으면서 얘기를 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그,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은 궁금한 거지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니, 을왕리에서 술 먹고 운전해서 음주운전 할 순 없잖아.
그치. 그니까 그니까 궁금한 거야.
그리고 이미 결혼하기로 딱 했어.
어.
왜?
그게 어, 그렇게 궁금. <laughs> 잠깐만. 자, 손만 잡고 잤어요.
아 손만 손만 잡고 잤다.
손만 잡고.
그 얘네 얘는 또 딴소리 할 것 같은데. 손만 잡고 잔 거 맞아?
자고 갈 수 있잖아. 어, 잘못된 건 없잖아. 셋, 넷.
혹시 대회가 오월이 되나요?
네, 오월.
오월 이제 그러면 식단 들어가셨고
식단 들어갔죠.
저번 주보다 확실히 조금 더 커팅이 된 느낌?
살짝.
살짝? 음, 느낌 있, 느, 느낌 있어요.
네, 이제 몸에, 몸에 기전을 잡아가는 중이라 가지고 아직 이제 적응 단계고 이제 삼 개월 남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커팅 조금씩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우리 딸도 살이 좀 많이 빠지긴 했지.
아, 딸 살, 살 많이 빠졌어.
공복 몸무게가 빠져 있더라고.
어, 맞아. 맞아. <laughs> 공복 몸무게, 맞아.
<laughs>
우리는 항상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다 이제 저울, 저울에 올라가갖고 체중 몇인지 딱 체크하니까.
셋이서 딱 한 번씩 재는 거야, 순서대로.
맞아. 네. 하나만 더. 오케이. 이게 도와주는 척만 해야 돼. 진짜 도와주면 안 돼.
안 터졌어?
안 도와줬어. 둘. 고개 들고. 셋. 넷. 아, 우리가 이제 해외대회 코치 없이 서로 이제 선수로 같이 이제 나가, 나갔는데, 그냥 서로 이제 코치의 역할도 하고 선수의 역할도 하고,
둘 다 선수인데 서포터도 해줘야 되고 정신없어서 진짜 가가지고. 그래.
아, 그러면 그 탄?
탄, 어, 서로 발라주고.
탄도 서로 발라주고. 어, 여자 선수들은 남자가 발라주는 일이 없나?
있지.
대상에 따라 또 다르겠지.
있지. 근데 대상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
둘의 관계에 따라?
그치. 관계에 따라 좀 다르, 다르지.
아, 근데 이게 선수.
팔이나 뭐 이런 데 나와 있는 부분은 상관없는데 좀 이제 민감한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여자가 이제 대신 좀 해줘야지.
근데 예전에 이것 때문에 좀 이슈가 있었던 적이 조금 있었어.
아, 그래?
어, 남자 이제 코치가 여자 선수들 그냥 아무렇지 않게 모두 이제 조금 약간 이제 벗으라, 이렇게 벗, 벗으라고 해서 아무렇지 않게 이제 탄을 발라주는 것 자체가, 음, 그런 걸로도 옛날에 좀 이슈가 좀 있었어.
신체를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워야 되는 건 사실인데 이제 사실상 뭐 이제 시합장 분위기나 이런 게 워낙 이제 긴박하고 급박하고 막 이러다 보니 좀 그런 게 좀 신경이 안 써졌을 때 이게 좀 보기에 좀 그럴 수도 있고 제삼자가 봤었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뭐 남편이 있으니까 남편한테 좀 전적으로 맡기는 편이고 모든 걸 뭐 서포터라든지 뭐.
그러니까. 그, 그럼 수는 너는 빨리 대회 나가고 싶겠다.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든든해 든든해. 시합장 가면.
든든해.
<coughs> 그렇지. 쭉. 그렇지. 쭉. 고개 들어야 돼. 그렇지. 고개 들어. 쭉. 그렇지. 마지막. 오케이.
나 댓글 중에 진짜 좀 충격적인 댓글을 하나 봤거든?
뭐?
어떤 댓글?
아니, 세 시간 만에 그 이제 결혼을 그 얘기했다고 하면서 근데 어떤 분이 약간 좀 장난식으로 미드 보고 반한 거 아니냐 라고 했더니 너 거기다가
어. 음. 어.
아,
미드 추천해달라고 미국 드라마.
아, 아니, 그니까, 어.
그러니까 얘가 지금 그걸 드립을 치는 건가 아니면 진짜 진심으로 그렇게 받아들였을까?
아, 드리, 드립이고, 어, 드립이고.
드립이야, 드립?
아니, 이게 뭐 세 시간, 그러니까 뭐 대략 잡아서 세 시간이라는 건데, 사실 뭐 그럼 삼십 시간 얘기하면 뭐 달라지고 삼백 시간 얘기하면 달라지는 거 아니잖아. 어, 근데 이제 와이프 만났었을 때 그냥 이제 좀 열심히 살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이제 하고자 하는 일이 확실하게 조금 있었고, 자기 직업에 대한 이제 프라이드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좀 열심히 사는 여자를 좀 만나본 적이 없는데, 어, 이 여자라고 하면 앞으로 뭐 내 인생을 좀 같이 살아도 나쁘지 않겠다 해서 같이 만-, 만나자. 그렇게 이제 얘기했던, 했던 거지. 근데 이제 뭐 미드 이런 거 보면 약간 그 막 로망, 낭만 약간 이런 적인 부분에서 약간 배 위에서 어 약간 이제 타이타닉처럼 약간 이제 그렇게 어 약간 그거를 가지고 얘기를 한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이제 약간 그런 거를 따라한 건 아니고.
남자분 미드가 여자분보다 크다. <laughs> 그거는 좀 어떻게 생각해?
뭐라고?
남자분 미드가 여자분보다 크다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해?
남자분.
미드가 미국 드라마 아니고 아니고 어, 남자분 미드가 여자분 미드보다 더 크대.
어.
어떤 구독자분이.
나 뭔 말인지 이해를 못했어.
미드가 뭐야?
미드?
얘 모르네 미드. 그 드립 아니야.
나도 몰라.
어?
뭐가? 미국 드라마 말하는 거 아니야?
아, 나 그 미드를 그 진짜 미드로 이해를. 아, 오케이, 운동해 운동해. 어, 그거 내가 알아서 해.
<laughs> 아니, 미드 미국 드라마 아니야?
아, 진짜 근데 두 분 다 지금 미드를 모른다고.
나 몰라.
그게 뭐야?
뭐예요? 나 미국 드라마라고 하길래 오빠가.
아니 아니 옆에 지금 댓글 관련해서 미드 댓글 관련해서 미드 얘기를 지금 삼십,
어.
아, 근데 나 그 생각은 하긴 했어.
삼십, 삼십 분을 했는데 지금 미드를 어.
어. 그 생각해서 미드라는 댓글 좀 많이 달려서 도대체 이 미드가 뭐지 했는데 이제 남편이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그게 뭐지?
미국 드라마 얘기를 해서 아, 미국 드라마를 얘기하는구나. 그냥 거기서 끝났어.
진짜 운동만 운동만 하는구나.
그게 뭐야?
저, 전데 나도 몰라요.
아, 그냥 말해야 돼?
어, 이 채널의 좀 방향성에 대해서
채널 방향성, 채널 방향성 아직 못 정했고요. 아, 그 저희는 일단 그냥 나란 사람, 그냥 나란 사람 자체, 그리고 어, 아니 뭐, 뭐라 해야 돼? 저희가 일단 컨셉은 못 잡았고요. 그리고 컨텐츠도 없고요. 그냥 찍는 거고요. 브이로그도 아니고요. 교육 영상도 아니고, 어,
그냥 같은 직업을 가진 그냥 부부로서 그냥 살아가는 이야기. 그런 뭐,
를 보여드리고 싶, 싶어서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어, 맞아요.
그리고 솔직한 이야기. 응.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 이제 조금 지나면서는 무언가의 이제 컨셉이 조금 이제 확실하게 조금 컨텐츠가 있어서, 어, 그쪽적인 부분으로 좀 더 밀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어, 그렇게 좀 이게 디테일하게 시작한 유튜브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냥 조금 재밌게 봐주시면 그냥 좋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면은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 관련해서 두 분의 생각이 좀 다르실 것 같은데 두 분의 생각이 좀 다르실 것 같아요.
빨간색을 좀 좋아합니다, 사실 원래. 예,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정치적인 거는 전혀 없었다. 예.
저는 남편이 오늘 파란색 입으라 그래갖고 <laughs> 진짜 입고 왔어요, 그냥.
말, 말 되게 잘 드시네.
네.
네.
앞으로 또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Hear your truth, pull you closer, talk it through.
Girl, you know that I'm the one that you can come and complain to. Your silhouette's amazing, but your brain is a maze too.
So can you?